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사울이 그 블레셋과의 전투가 조금 정리가 되니까 또 다윗이 어디에 있습니다 라는 그 제보를 받고 어, 삼천 명의 택함 받은 잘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을 거느리고 또 다윗을 죽이려고 이제 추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은 이때 엔게디 광야에 있었는데 사울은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어, 찾아왔죠. 자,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사울이 다윗이 숨어 있는 굴, 다, 다윗은 지금 어떤 굴 속에 자기 사람들과 이 숨어 있었는데 사울은 그걸 모르고 이제 뒤를 보러, 뒷일을 <laughs> 보러, 큰 것을 보러, 예, 어쨌든 들어갔어요. 예, 이제 거기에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들어간 상황 속에서 일을 보고 있는데 다윗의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죠. 아, 다윗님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게 사 절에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원수인 사울을 다윗님께 넘긴다고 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요. 이제 저 사울을 빨리 죽여버리십시오. 그 쫓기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다윗과 함께 다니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울이 그렇게 괴롭히고 하니까 저놈만 죽여버리면 그 그냥 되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힘도 있고 능력도 있으니까 반란 쿠데타 일으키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잘 싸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다윗 자체도 굉장한 용맹하고 또 사람들로부터 많은 마음을 얻어놓은 상태였으니까 사실 다윗이 그 자리에서 사울 죽이고 <clears throat> 그 찾아온 그 삼천 명들한테 사울 머리를 탁 보여주면서 너희들도 지금 나한테 꿇지 않으면 이렇게 될 것이다 하면은 막 그 삼천 명이 벌벌 떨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입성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어, 사울의 이렇게 길게 늘어진 로브, 길게 늘어진 그 옷, 옷 자락만 살짝 베어. 예, 사울이 알아채지 못하게 살짝 잘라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죠. 다 사울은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고 어쨌든 개운하게 일을 보고 굴 밖으로 나가고, 예. 그 다음에 사울이 한참 갔을 때 다윗이 사람들과 나가서 이제 사울을 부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해요. 예. 여호와께서 당신 오늘 내 손에 넘겼는데 나는 당신에게 손을 대지 않았다. 이 옷자락이 증거다. 내가 네 목을 자를 수 있었는데 내가 이 옷만 자른 거다. 어, 왜 사람들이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겁니다 이렇게 하는 그 거짓말에 왜 자꾸 귀를 기울이냐. 지금 내가 이렇게 절호의 찬스에서 너를 살려준 것을 보면 그 말이 거짓말인지 모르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다윗은 하는 말이 하나님이 이 일을 판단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셔서 사울 왕과 나 사이에 이런 일어난 일들을 다 판단해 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울이 이 다윗의 말을 듣고, 야, 네가 진짜 내 아들 다윗 맞냐? 막 하면서 울면서 나는 너를 학대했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그러니까 사울의 생각을 벗어나버린 거예요. 사울이 생각할 때 다윗은 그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행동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다윗이 완전히 그것을 벗어났죠. 음. 나는 너를 악하게 대했는데 너는 나를 선하게 대하는구나. 여호와께서 나를 다윗 네 손에 넘기셨는데 네가 나를 살리는구나. 이러면서 사울이 하여튼 뭔가 대단한 깨달음을 가지고 앞으로 네가 왕이 될 거야. 그래. 그리고 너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든든히 서 나갈 거야. 그래, 그렇게 될 거야. 사실 나도 알고 있었어. 근데 이 일을 통해서 이게 더 분명해지는구나. 다만 내 이름, 이 사울 왕가의 이름을 네가 잊지 말아달라. 그러니까 자기 후손들을 어, 뭐 네가 왕이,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된 뒤에 다 싹 죽여버린다든지 그렇게는 좀 하지 말아달라. 어, 나는 너를 학대했지만 어, 너는 우리 사울 왕가를 네가 왕이 된 뒤에는 좀 어, 돌봐달라. 이런 고백을 하고 그리고 그 맹세를 하고 그리고 이제 떠나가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데, 오늘 그 우리 히즈스토리 QT 나눔의 설명은 이제 그런 메시지를 많이 주셨어요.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렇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어, 다윗에게 사울을 죽이지 마라, 사울에게 손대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다윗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큰 그림을, 하나님의 큰 그림, 큰 관점을 가지고 어, 대하고 있었어요. 다윗이 보는 하나님의 큰 관점은 뭐였냐면, 어쨌든 사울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다. 음. 이거는 사울 스스로가 지 입으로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렇게 떠버리고 다녀서 그렇게 해서 그 인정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아니잖아요. 사울은 공식적으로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공식적으로 기름 부은 초대 왕이라고. 이건 공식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어, 우리 주변에 지 스스로 나는 기름 부음 받았어, 나는 선지자야 이렇게 떠벌리는 인간들이 있어요. 예. 자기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된다. 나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너는 내가 말하는 대로 따라야 된다. 이게 가스라이팅이잖아요. 그쵸? 이런, 이런 가스라이팅에 여러분 속으시면 안 돼요. 음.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내 말을 안 들었으니까 넌 망한 거야. 넌 쓸모없는 인간이야. 이런 식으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해요. 상대를 쓸모없고 상대를 굉장히 이 기름 부음 받았다고 말하는 자기를 의존하게 만들어서 어, 자신을 괴롭게 만드는 이런 가스라이팅을 하는 인간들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어쨌든 여러분 그런 분들, 그런 인간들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사울 왕은 진짜 하나님께 기름을 받은, 어쨌든 악한 왕이 되었지만 처음 세워질 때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공식적으로 기름 부은 사람이었고, 그래서 다윗이 그 하나님의 큰 뜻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식적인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 왕에게 자기의 칼을 직접적으로 대지 않은 거예요. 이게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어, 순종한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공식적으로 사울 왕은 어쨌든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이니까. 공식적으로. 그래서 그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음을 인정하고 함부로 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다윗이 승리한 비결이었고, 또 하나는 여기 큐티집에서 말하는 것은 이 다윗이 가지고 있던 사랑의 마음이 사울의 그 미움의 마음을 그냥 뛰어넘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자라는 것. 예. 여기에 저는 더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 상황이, 상황이 뭔가 내가 생각한 대로 풀려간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보통 예수전도단 같은 데서 훈련을 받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상황이 이렇게 잘 열리면, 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어떤 문제 가운데 상황이 잘 열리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음성이다라고 뭐 그렇게 좀 분별을 훈련을 하기도 하고, 뭐 저도 예전에 그렇게 좀 배웠었는데 이제 뭐 크로스 체크가 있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자, 그런데 지금 다윗의 상황 같은 데서는 하나님 저를 사울의 핍박으로부터, 사울의 박해로부터 저를 좀 구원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사울이 제 발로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그 굴 속으로 들어왔어요. 혼자 사람들 다 떼놓고. 그러니까 얼마든지 다윗 입장에서는 사울을 죽일 수 있고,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 저 사울이 이제 하나님이 우리 손에 넘기셨구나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마치 기도가 응답된 것 같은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이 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다. 네. 우리가 상황이 잘 열린다고 해서, 예를 들어 요나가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어, 다시스로 갔어요. 왜냐면 어, 마침 또 어, 그, 그쪽으로 가는 배가 있는 거예요. 막 그때 당시에 막 배가 막 우리처럼 지금 몇 시에 출발합니다. 막 정확히 딱딱딱딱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때, 어, 요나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니느웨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배가 마침 있었고, 그러니까 마침 뭔가 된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참 잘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분별해야 되냐? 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은 나 개인에게도 일하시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나 개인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보기 전에 더 큰 관점으로 하나님의 그 온 열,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그림을 먼저 보라는 거예요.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그림. 그래서 만약에 다윗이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그림을 보지 못하고 나 자신의 괴로움의 문제를 지금 먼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다. 아, 나 자신을 먼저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내가 먼저 묵상을 했어요. 예, 그래서 나 자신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윗이 아, 지금 사울을 죽이면 내 자신의 문제가 해결돼! 하고 사울을 죽여버렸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윗은 피 흘리는 왕. 다우, 어, 다윗은 자, 어쨌든 자신의 임금인 왕을 죽여버린 쿠데타를 일으킨 왕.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다 얻을 수 있어요? 못 얻어요. 몇 명은 얻을 수 있겠죠. 몇 사람들은, 다윗과 함께 고생한 사람들은 아유씨 왕이셔, 다윗 잘하셨습니다. 저 백성들의 말은 듣지 마세요. 우리가 얼마나 사울 왕 때문에 고생했는지 저 인간들은 모르니까 지금 저런 헛소리를 하는 거지. 다윗 왕이셔. 아유, 귀 닫으세요. 귀를 닫아버리시고, 예, 저 말 듣지 마세요. 저희들 말만 들으세요. 그게 뭐예요? 인의 장벽, 인의 장벽에 쌓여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장벽에 다윗이 쌓여서 정말 들어야 할 말을 못 듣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다윗 왕가를 인정해 주셨을까? 다윗 왕가가 지금도 이스라엘이 소망하는 그 성군 왕이 될 수 있었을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때 다윗이 상황이 열렸다는 것만 보고 상황에만 맞춰서 판단했다면 그런 일은 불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닥쳐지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떤 상황을 볼 때, 아, 이 상황이 열리는데? 오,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본데? 백 퍼센트 확신하고 뛰어들었다가 다른 것들로 크로스 체크하지 않고 그냥 그 상황만 열린 것만 보고 뛰어들었다가 하나님의 이름에 큰 누를 끼치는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크로스 체크를 해야 돼요? 먼저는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큰 그림, 나 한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보고, 예. 그리고 또 나를 아끼고 또 사랑하는 영적 지도자들의 조언을 또 듣고, 예. 하나님의 큰 그림을 분별하고 영적 지도자의 조언을 듣고, 또는 어, 예수님을 모르지만 나, 나, 나 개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나의 뭐 친구들이나 또는 선배님들이나 이런 사람들과의 대화 가운데 어, 제가 지금 어떤 이런 일들을 좀 고민하고 있는데, 아, 뭐, 야, 친구야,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선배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 가운데 또 통찰이 있어요. 예. 하나님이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어떤 통찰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그, 그러면서 당연히 내, 내 개인적인 기도를 하고 있는 건 당연하겠죠. 이러한 전체적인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우리가 좀 어떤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 되지, 지금 다윗이 사울을 죽인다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 앞에서 아, 상황이 열리니까 죽여버려야지 하고 쓱 하고 죽여버렸으면, 예, 하나님의 그 이름 앞에 굉장히 예, 큰 누를 끼치는 예, 다윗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예, 다윗은 여러 가지 것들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을 보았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리고 우리가 따라가야 할 신앙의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뭐 물론 나중에 실수하지만 그건 또 우리가 다루게 될, 하나님께 다루실 영역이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좀 큐티 나눔이 길었는데, 예, 그런 영역들, 우리 세 가지 영역들, 다윗이 어떻게 승리했는가, 그리고 사랑의 능력으로 어떻게 이겼는가, 그리고 상황이 열린다고 해서 뭐든지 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다. 크로스 체크를 해야 된다. 예, 여러 가지 것들 함께 나눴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금제작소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또 기쁜 하루 보내시고, 날씨가 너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좋은 날씨 가운데도 계속 답답하게 마스크 쓰고 뭐 다녀야 해서 좀 슬프긴 하지만, 좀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에 가신다면 자연도 좀 누리시고 좀 큰 숨도 들이마시면서, 예, 하나님 이 상황들, 이 현실들 하나님께서 또 선하게 풀어가 주십시오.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